해버립니다. 여러분, 신나시죠? 좋다! 고영, 예! 좋다!
강서구의 주민이 지킬 자는 고영일, 주민복지 책임질 자 또한 고영일이야. 강서구민 세금 털어 배불리는 좌파를 7번 고영일이 지켜주리라. 7번 7번 고영일,
예!
7번 7번 고영일, 7번 7번
고영, 좋아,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정말 이거 순식간에 이렇게 대군중이 집결했습니다. 이야, 진짜 강서구 좋다, 좋아. 앞으로 강서구 대한민국 1등구가 될 것 같구만요. 고영일이 내보내면은 해냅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상임고문이신 이정린 차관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존경하는 강서 구민 여러분, 잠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나이가 꽤 들었습니다마는 구청장 후보로서 실천 가능한 이런 훌륭한 정책을 발표하는 분은 처음 들었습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대한민국은 8.15 해방돼가지고 그 혼란한 시기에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영웅이 나타남으로써 대한민국을 똑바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계에서 제일 꼴찌로 잘 못 사는 나라였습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나타남으로써 우리가 세계가 부러워하는 부국 강국이 됐습니다. 우리는 종북 좌파가 나라를 망가뜨려서 반국가 세력을 키우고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을 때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나타나셔서 큰 역할을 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을 탄생시켰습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강서구는 서울시에서 25개 구 중에 여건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이 국가 그리고 종북 세력들의 그 나쁜 짓, 이것으로 인해서 제일 꼴찌, 이렇게 아직도 발전될 여지가 많은 것을 나는 처음 봤습니다. 이것을 이 25개 중에서 가장 좋은 강남, 서초, 송파, 강동구를 능가하는 구로 만들 사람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아니, 이렇게 이 강서구를 이렇게 홀대했던 정치 세력, 우리 여의도에서도 싸우는 것만 보면 우리 국민이 우울증이 걸릴 정도인데 왜 썩어빠진 정치 세력이 여기까지 와서 정치 냄새를 풍기고 있냐 이거야. 우리 나쁜 정치 세력을 여기서 몰아내야 됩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우리는 어려운 가운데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마는 지금 정치 세력으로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자유통일당을 탄생시켰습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 이제 우리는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국가가 부러워하는 G2 국가로 가야 됩니다. 그거를 갈 수 있는 시금석이 바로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우리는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윤석열 정부를 탄생을 시켰습니다. 이것을 지켜내야 됩니다. 여기서 이 강서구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광화문에서 나라를 구해낸 모든 분들에게 제가 요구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를 주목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영일 대표가 국가 일을 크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맹글어 주셔야 됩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존경하는 강서 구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이제 나서서 나라를 구하는데 앞장서서 주길 바랍니다. 강서 구민 존경합니다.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강서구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띤 연설을 해주신 이정린 전 차관님께 큰 박수 부탁합니다. 자, 왜 저런 분이 나와서 우리 고영일 대표를 이렇게까지 칭찬하면서 구청장으로 내보내려고 합니까? 대한민국은 깨어나야 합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더 이상 정치꾼은 물러가라! 사기꾼은 물러가라! 잡범은 물러가라! 이를 청소해 줄 수 있는 우리의 국민 변호사 고영일 변호사, 고영일! 고영일! 기호 7번 고영일!
자, 이번에는 아이고, 아까 내보다 키가 더 컸는데 이제 또 줄어왔네. 조그만 해도 대한.